음.
일 등 나동연 양산시장 칠십일억.
어우, 산청군수 오십억 이, 어, 이 등이네.
아니, 그런 게 굉장히 그 궁금해하면서 뭐 홍태용 김해시장 사십이억, 홍남표 창원시장 이십칠억, 조규일 진주시장 이십사억, 진병영 함양군수 이십억, 성낙인 창녕군수 십팔억,
음. 음.
좀 나가네.
하성철 하동군수 십오억, 오태환 의령군수 십오억, 박동식 사천시장 십사억, 안병구 밀양시장 십삼억, 천영기 통영시장 십삼억, 구인모 거창군수 십억, 조건재 함안군수 육억, 장충남 남해군수 사억, 김윤철 합천군수 삼억, 이상근 고성군수 일억.
그거 다 불러주셔야 돼요? 음.
소감은?
돈이 다들 많네요.
예.
음.
어, 돈이 많아야 하기야 지방자치 선거에 특히 자치단체장 선거에 나오려면 돈이 좀 있어야 나오죠.
십오 퍼센트 받으면 다 보존 받잖아요.
아, 안 그래, 안 그래. 시작할 때 돈이 있어야 된다. 돈 없이 시작하면 구속됩니다.
예? 왜요? <laughs>